태양광 발전은 풍력 발전과 함께 신재생에너지를 대표하는 분야입니다. 재생에너지 가운데서도 새롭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태양빛을 이용해 전기를 만드는 기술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태양광을 이용해 전기를 만들어내는 태양전지는 천팔백삼십구 년 프랑스의 물리학자 에드먼드 베크렐이 처음 만들었습니다. 그는 태양빛에 반응한 물질에서 전압 차이가 발생하며 전류가 흐르는 광기전력을 처음으로 발견한 과학자이기도 한데요. 이를 토대로 천팔백팔십삼 년 미국의 발명가 찰스 프리츠는 셀레늄 웨이퍼를 이용해 약 일 퍼센트의 효율을 가진 태양전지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 년 자외선에 노출된 금속에서 전자가 튀어나오는 광전 효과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에 의해 검증되면서 빛이 입자로서의 성질도 가진다는 것이 밝혀졌고, 천구백오십삼 년 미국 벨 연구소에서 효율 사 퍼센트짜리 실리콘 태양전지를 최초로 만들어냈습니다. 과거에 가장 흔하게 태양전지를 접할 수 있었던 제품은 전자계산기입니다. 전자계산기는 소비 전력이 영 점 영영영영일 와트 정도로 매우 낮기 때문에 일 밀리와트 정도로 낮은 효율을 가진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태양전지에 형광등 불빛만 비추더라도 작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가전제품이나 전기자동차처럼 소비 전력이 높은 제품은 과거의 태양전지로 작동시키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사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던 태양전지의 효율은 현재 여섯 배 이상 크게 올랐습니다. 미국 재생에너지 연구소를 통해 공식적으로 인증된 태양전지 최대 효율은 이십오 점 오 퍼센트인데요. 그 기록을 갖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입니다. 지난해 울산과학기술원에서 개발한 세계 최고 효율의 태양전지는 페로브스카이트라는 물질로 만든 삼 세대 태양전지입니다. 일 세대 태양전지는 지금까지도 가장 주력 제품으로 쓰이는 결정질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태양전지입니다. 특히 단결정질 실리콘은 다결정질 실리콘에 비해 전력 생산 효율이 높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그러나 실리콘으로 웨이퍼를 만드는 공정이 복잡하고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박막형 태양전지로 대표되는 이 세대 태양전지는 유리나 금속판 위에 얇은 실리콘막을 입혀서 태양전지로 쓰는 방법입니다. 곡면의 형태로 만들거나 접히도록 만들 수도 있고 생산 비용도 저렴하지만 에너지 효율이 떨어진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하지만 삼 세대로 분류되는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는 제조 공정이 간단하고 생산 단가도 낮을 뿐더러 에너지 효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세계 최초로 페로브스카이트 생산공장 건립에 착수해 오는 이천이십사 년 상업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효율의 페로브스카이트 개발에서도 상업 생산 준비에서도 우리나라가 가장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 상용화의 벽을 넘기 어렵게 만드는 몇 가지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그중 가장 이해하기 쉽고 치명적인 단점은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이나 공기, 빛이나 열에 오래 노출될수록 태양전지의 성능이 낮아지게 됩니다. 태양빛을 이용해 전기를 만드는 태양전지가 빛과 열에 약하다는 것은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 연구진이 안정성을 대폭 향상시킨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를 개발하면서 비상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광주과학기술원 김희주 이광희 교수, 부산대학교 서홍석 교수 공동연구팀은 페로브스카이트 내부의 이온 결함을 흡수하는 초박막 전해질층을 도입하 모아지고 있습니다. 광카이트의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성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나온 보도자료에 따르면 연구팀은 열에 강한 카바졸 분자에 이온 결함에 대해 높은 반응성을 가진 아민 작용기를 도입한 새로운 초박막 고분자 전해질을 개발했습니다. 이 전해질층은 페로브스카이트 상부 전극과 박막 사이에서 이온 결함을 흡착하는 동시에 전하 이동을 향상시킴으로써 빛의 삼백오십 시간, 팔십오 도씨의 열에 천 시간, 공기 중에 천오백 시간 노출돼도 태양전지 성능을 유지시켰습니다. 이제까지는 고안정성 페로브스카이트를 개발하기 위해 제조 과정에서 유기물이나 금속 이온을 첨가해 결정을 단단하게 만들거나 상부와 하부 기능층을 새로운 물질로 바꾸려는 시도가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페로브스카이트 상용화를 앞당기기 위해서는 더 간단하게 안정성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있었던 건데요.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그 방법을 새롭게 제시한 겁니다. 광주과학기술원 에너지융합대학원 김희주 교수는 보도자료를 통해 단 한 층의 용액 공정이 가능한 유기전해질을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에 도입하여 손쉽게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의 열, 빛 및 공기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다고 평가하며 향후 다양한 외부 환경에서도 안정성이 높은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개발에 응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태양광 시장에서 중국 기업의 점유율은 팔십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차세대 태양광 기술 상용화가 늦어지는 상황에서 정부의 지원을 등에 업은 중국 업체들이 저가 공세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저가 공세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가격 메리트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기술을 탄생시키는 방법뿐입니다. 대한민국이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분야에서 가장 먼저 그 출발선에 서고 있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